예, 안녕하십니까. 일월 삼십일, 삼십일 또 석초와 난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. 일 번에는 좀 꼬이는 게 흠이죠. 그런데 변은 아주 잘생겼습니다. 이놈 단엽인데 멋지게 생겼습니다. 전부 오가갖고 막 철사요 딱 잡아주나 놈은 멋진 난초 같네. 단엽 가격도 두 축짜리 딱 오가갖고 봐보세요. 완전 바가지입니다. 바가지. 단엽. 이번에는 신라에 신라. 자기 아주 참합니다. 요게 모축은 약간 스크래치 있지요. 그저 감안해서 가격도 책정했습니다. 정자십시오. 신화는 아주 잘 받아놨네요. 다음에 난초는 건강예 건강. 색감 좋은 건강입니다. 다음에는 원홍 수채 색설화의 원홍설입니다. 정자십시오. 다음에는 말봉 삼만호. 이거는 건기로 완전히 빠질 것 같네요. 아주 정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노랗지 봐보세요. 신화는 진짜 호무니가 아주 발전 많이 된 나무입니다. 봐보세요. 쫙쫙 끌어놨지요. 이거는 발전이 아주 많이 한 난초네요. 말봉 삼만호. 그 다음에 담요. 아주 철새가 좋은 단념예. 아주 좀 보기 좋습니다. 봐보세요. 일 전라도산이랍니다. 전라도산 단녀. 다음에는 호예호. 호무니 봐보세요. 쫙쫙 꺼놨지. 중투를 바로 터지겠네. 다음에 또 서반중투 삼홍. 색감 좋은 삼홍예. 그 다음에는 비상예. 중투와 비상입니다. 무늬 들어있습니다. 저래도 독선이 쫙 들어있습니다. 중투와 비상입니다. 독선이 딱 꺼있지 가로. 중투와 비상. 입변 황중투에 황중투 천황. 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 천천히 따라오십시오. 일 번 난초는 단엽이야. 아주 잘생긴 단엽 가봤습니다. 단엽. 아, 또 골이 억수로 깊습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오갖고 막, 이 완전 물바같이 물끓었습니다. 이게. 변도 아주 잘생겼네. 좀에 흠이 꼬이는 게 흠입니다.
아주 잘생긴 단엽 두 축짜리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. 일 점 이까지. 아, 좀 꼬이는 혐입니다. 단엽 두 축짜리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오만 원요. 정작입시오. 단엽 십오만 원. 다음에 난초는 신라예, 신라. 단엽 뿌리는 이렇게 신라. 신라도 자기 아주 참합니다. 단지 모척이 스크래치가 까만 점이 좀 있습니다. 또 그좀 야만해서 감안해서 또 가격도 책정했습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신화, 신화는 아주 잘 받아놨네요. 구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, 가격은 삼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. 삼십이만 원요. 모축 호무리가 아주 깊게 잘 모아가 있네요. 신화는 잘 받아지고 있습니다. 요거는 종자목이 될 것 같은데 아주 아, 신라 뿌리는 건강합니다. 삼십이만 원 적혀있죠. 다음에 난초는 건강예. 건강 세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, 가격은 십칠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칠만 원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십칠만 원 책정했습니다. 건강. 이거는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. 자꾸 발전돼 나갑니다. 건강. 다음에는 수채색스라 원홍슬입니다. 원홍슬. 맹색 두 축짜리. 신화는 양방으로 바퀴가 있네. 두 축짜리 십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, 가격은 십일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십일만 오천 원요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종자입시오. 원홍슬 종자 없으신 분 십일만 오천 원예. 다음에는 말봉 삼반호예. 이거는 완전 건결 터질 것 같은데 뭐. 변도 아주 잘생겼습니다. 말봉 삼반호. 말봉 삼반호입니다. 이 호는 신화는 발전이 매 오네. 발전이 많이 옵니다. 색깔도 잘 들었고 호도 잘 들었습니다. 봐보세요. 호도 잘 들었지 신화는. 자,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. 말봉 삼반호 두 축짜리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 가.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. 말봉 삼반호 정자입시오. 이것도 좀 건결 터지면 가격이 엄청 비싸집니다. 말봉 삼반호 건개 터지면 진짜 멋지게 화려하게 잘 나옵니다. 말봉 삼반호가. 이제 말봉 삼반이 발전 아주 많이 한다고 그런 인기 좋은, 좋은 품종이죠. 봐보세요. 이거 건개 터질 것 같은데. 아, 말봉 삼반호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. 건개를 터지면 저 난리 납니다. 저게.
말봉이. 다음에는 자, 우람한 단엽 하나 갖고 왔습니다. 단엽. 아주 잘생긴 단엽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정자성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. 두 쪽짜리 뿌리는 건강하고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. 영 점 구. 아주 요 초세가, 초세가 보기 좋습니다. 이건 아주 딱 서갖고 뭐. 뿌리는 건강하고 가격은 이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뿌리 이십팔만 원요. 단엽 아주 단, 단엽 종류도 요, 요거는 뭐 뒤에 막 나선이 되는 것들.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. 이거는 딱 서가 멋진 단엽입니다. 멋진 이십팔만 원 책정했죠. 다음에는 저는 호에 호 짝짝 꺼놨습니다. 호도 그냥 호가 아니고 막 짝짝 이거는 바로 이제 중도 터질 것 같으니 호무늬가 아주 잘 들었습니다. 멋지게 들어있네요. 자, 발전 많이 한번 시켜보십시오. 발전 많이 할 것 같은 호입니다. 명색 세 초짜리. 뿌리는 뭐 건강하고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. 가격은 칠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이거 사내가 큰일 벌써. <laughs> 칠만 오천 원 정답쇼. 진짜 호에서 이런 데서 중도 튀고 이런 거. 세 촉짜리 칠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 난초는 서반중투에 서반중투. 서반무늬가 아주 잘 들었네. 중간중간 들었고 중투로 바로 나온 서반중투 세 촉짜리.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. 뿌리는 건강하고 서반중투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. 가격은 칠만 오천 원 책정해서 칠만 오천 원요. 서반중투 색감은 좋네요. 서반중투 칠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서반중투 정답쇼. 그 다음에 난초는 홍화 사몽네 사몽. 자, 사몽 정자시라고 하나 들어갔습니다. 두 쪽짜리. 또 신화까지 물고 있네요. 사몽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 넓이는 영 점 팔. 가격은 십만 원 측정. 십만 원요. 십만 원 괜찮습니다. 종자입시오. 이거 종자로 사게 낸 겁니다. 뿌리는 뭐 건강하고 떼끼리네. 까만 거는 탄화현상이고. 사망 종자입시오. 십만 원 같으면 뭐 괜찮은데. 다음에는 비상 중투화에 이것도 중투 들었습니다. 여러분 뭐 중투 무늬가 딱 들어있습니다. 삼, 이게 중투화입니다. 중투화 원래 녹선이 딱 까있지예. 중투화 중투화로 되어 있습니다. 무명이 아니고 딱 걸려 있습니다.
녹선이 쫙 걸려있잖아요. 좀 비상. 맹명품 비상입니다. 두 촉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, 넓이는 팔 센티미터. 신화뿌리도 다 내리고 자마 하나 딱 붙어있네. 비상 종자 모으신 분 종자입시오. 가격은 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. 십팔만 원요. 비상. 뿌리는 건강합니다. 십팔만 원요. 다 들어있습니다. 이게 중투 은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은은하게. 다음에는 입병 황중투에 와보세요. 입병 황중투입니다. 이거 변도 잘생겼습니다. 이거 딱 오갖고 와보세요. 오 있지? 딱 오 있습니까? 입병 황중투 두 촉짜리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, 넓이는 영 점 칠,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딱 서가 또 보기 좋네요. 중투시고 종자합시오. 황중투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는 천왕예, 천왕 매일 갖다 팝니다. 매일. 요것도 다섯 짜리인데 요거는 빼보고 네 촉짜리. 뿌리는 요렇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오까지, 넓이는 일 점 오까지 나옵니다. 뭐, 이건 천왕 뭐 복년 입맛 따라갈 난초가 있겠습니까? 아, 또 국산에서 이렇게 보면 날라 뻔겠네. <laughs> 완전 대박 터질 뻔겠네 진짜. 아, 또 색감도 좋지요. 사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오면서 뿌리가 약간 또 부러진 것도 있고 있습니다. 수입에 오면서 뿌리가 약간 또 부러진 거 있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색감은 저기 천왕. 이렇게 해서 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단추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잠시만요. 그래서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난추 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바가지, 바가지 단엽, 바가지 단엽입니다. 잘생겼습니다. 봐보세요. <laughs> 산에가 이렇게 하면 날라끼는데 바로 꼬이는 게 좀 홈이죠. 아, 초세도 뭐, 완전 뭐, 무가지면 다 꼬였어. 신라. 현호색으로 잘 먹어 있죠, 모처가. 건강. 오농스. 말봉 삼반호에 단, 호, 소반중투, 사목예, 비상, 요렇게 해서 또, 입변중투, 천왕, 요렇게 해서 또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명절 연휴는 잘 보내고 계시나요? 건강하시, 건강하세요. 항상 고맙고요. 감사합니다.
천천히 선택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